오랜만에 찾아온 평온한 주말, 아들 민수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이번 주에 상견례 좀 하실 수 있으세요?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서른둘인 아들이 드디어 결혼을 한다니요. 평생 혼자 키운 아들이에요. 남편은 민수가 세 살 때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그 이후로 전 시장에서 반찬을 팔며 아들을 키웠죠. 토요일 저녁에 압구정 쪽 레스토랑에서요. 그래, 알았어. 근데 민수야, 그 아가씨는 어떤 사람이야? 전화기 너머로 아들이 잠시 침묵했어요. 엄마가 만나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 말투가 이상했습니다. 뭔가 숨기는 듯한 느낌이 들었죠. 하지만 깊게 묻지 않았어요. 결혼은 본인들 마음이니까요. 토요일 레스토랑에 도착했을 때 아들은 이미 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옆에 한 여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세연이라는 그 여자는 처음부터 눈빛이 차가웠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먼저 인사를 건넸지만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않았고 고개만 살짝 끄덕이며 휴대폰을 만지작거렸습니다. 우리 민수 많이 힘들게 하지 말고 잘 부탁해요. 제가 가볍게 웃으며 말했어요. 그런데 세연은 마치 듣기 싫다는 듯 코웃음을 흘렸습니다. 아, 네. 뭐 알아서 하죠, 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세연 씨는 무슨 일 하세요? 회사 다녀요. 짧게 대답하더니 다시 휴대폰을 봤어요. 대화할 의지가 전혀 없는 거죠. 그때 세연이 갑자기 저를 똑바로 쳐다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가 시장에서 장사하셨다면서요? 저희 집이랑 좀 격이 안 맞아서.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격이 안 맞다고요? 네. 솔직히 우리 같은 사람들하고는 안 맞아요. 그녀는 마치 당연한 사실을 말한다는 듯 태연했습니다. 평생 시장에서 반찬 팔며 아들 키운 것이 부끄럽다고 생각해 본 적 없었는데 가슴이 뜨겁게 타올랐어요. 세연아, 그런 말은 아들이 당황하며 말렸지만 세연은 오히려 비웃으며 말을 이어갔어요. 저희 집에서는 이런 혼사는 반대라서요. 그래도 민수가 물어보라 해서 물어는 볼게요. 반지 준비는 했나요? 우리 집은 웬만큼은 맞춰줘야 해서요. 십 분도 안 돼 제 속은 이미 갈기갈기 찢겨 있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오늘 자리는 여기서 그만합시다. 제가 정중하게 말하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더 이상 앉아있을 이유가 없었죠. 네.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세연이 처음으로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이런 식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무시하는 분과는 더 이상 이야기할 게 없네요. 엄마.
아들이 얼굴이 하얗게 질리며 제 팔을 잡았지만 전 고개를 저었습니다. 민수야, 엄마는 먼저 갈게. 너도 생각 좀 해봐. 세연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어요. 아니, 이런 사람이 다 있네. 지금 나한테 뭐라고 한 거예요? 전 가방을 들고 레스토랑을 나왔어요. 밖으로 나오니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들이 집으로 왔어요. 밤새 한숨도 못 잔 듯 얼굴이 퉁퉁 부어 있었죠. 엄마. 아들이 거실로 들어와 무릎을 꿇고 울먹이기 시작했습니다. 민수야, 왜 그래? 엄마, 미안해요. 사실 세연이가 임신했어요. 뭐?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지금 오 개월이에요. 그래서 제가 서둘러 결혼하려고 했던 거예요. 전 주저앉았어요. 그럼 왜 진작 말하지 않았어? 말씀드리기가 무서웠어요. 세연이 집에서는 결혼 안 하면 아이 지우라고 하고 저는 그럴 수가 없었어요. 그 여자는 왜 그렇게 무례하게 구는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세연이 집에서는 격이 맞아야 한대요. 민수야, 그 여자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야? 사랑보다는 책임감이에요, 엄마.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무너졌어요. 사흘이 지났을 때 아들에게서 울음이 섞인 목소리로 전화가 왔어요. 엄마, 병원에서 연락이 왔어요. 제가 유전자 검사를 해봤는데 그래서 아이가 제 아이가 아니래요. 뭐라고? 귀를 의심했습니다. 세연이는 이미 다른 남자와 얽혀 있었고 임신 사실을 숨긴 채 저를 이용한 거예요. 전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아들은 복도 의자에 앉아 망연자실한 표정이었죠. 엄마, 저 바보예요. 완전히 속은 거예요. 진정해, 민수야. 검사 결과지 있어? 아들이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건넸어요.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생물학적 친자 관계가 아니라고요. 아들은 그날 저녁 세연을 만났어요. 전 옆에서 함께 있었죠. 세연아, 이거 봐. 유전자 검사 결과야. 아이가 내 아이가 아니잖아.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그런데 세연의 반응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그게 뭐 어때서요? 어차피 민수 씨가 키우면 그게 민수 씨 아이죠. 요즘 그런 사람 많아요. 전 귀를 의심했어요. 세연 씨, 지금 농담하는 거예요? 농담 아니에요. 진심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도 이미 지인들한테 다 말했는데 이제 와서 결혼 깨지면 책임지실 거예요? 협박이었어요. 민수 씨가 날 임신시키고 책임 안 진다고 소문낼 거예요. 세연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며칠 안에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는 그냥 가버렸습니다. 며칠 뒤 전 혼자 세연의 집 근처를 찾아갔어요. 근처 슈퍼에서 주인 아주머니한테 조심스럽게 물어봤죠.
저기 세연이라고 이십 대 여자분 아세요? 아, 거기. 그 집 아버지가 동네에서 소문났어요. 술 먹고 고함 지르고 가족들한테 손찌검도 한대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가정폭력이요? 여러 번 신고 들어갔어요. 근데 가족들이 취소해서 넘어갔죠. 딸도 그 영향인지 성격이 좀 삐뚤어진 것 같더라고요. 집으로 돌아와 아들한테 알아낸 사실을 말했어요. 엄마, 그럼 세연이도 피해자인 건가요? 피해자일 수는 있어. 하지만 그게 너를 속이고 이용할 이유가 되진 않아. 시간이 지날수록 아들의 상태는 나빠졌어요. 회사에서도 실수를 연발했고 결국 상사한테 경고를 받았다고 했죠. 엄마, 저 요즘 아무것도 집중이 안 돼요. 세연은 계속 전화하고 문자를 보냈어요. 빨리 결정하라고요. 안 그러면 제 명예를 다 망가뜨리겠대요. 아들은 점점 더 수척해졌어요. 어느 날 밤 아들이 술에 취해 집에 왔어요. 평생 술을 거의 안 마시던 아들이었죠. 엄마, 나 이제 어떡해요? 민수야, 괜찮아. 엄마가 있잖아. 저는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예요. 완전히 속고 이용당하고 아들은 소파에 쓰러져 울었어요. 전 옆에 앉아 아들의 등을 쓸어주며 눈물을 참았습니다. 그날 밤 전 결심했어요. 이 상황, 제가 직접 해결하겠다고요. 다음 날부터 전 본격적으로 움직였어요. 세연의 전 남자친구를 찾기 위해 에스엔에스를 뒤졌습니다. 며칠을 찾다가 단서를 발견했어요. 오 개월 전쯤 올라온 사진에 한 남자가 자주 등장하더군요. 이름은 준호였어요. 그 남자에게 메시지를 보냈고 사흘째 되던 날 답장이 왔어요. 누구세요? 민수 어머니예요. 한번 만나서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카페에서 만난 준호는 이십 대 후반의 평범한 남자였어요. 어머님, 저도 이 일로 힘들어요. 세연 씨 아이가 당신 아이 맞나요? 네, 맞아요. 세연이 집안이 복잡해요. 아버지가 폭력적이고 빚도 많고요. 저한테 결혼하면 빚까지 떠안으라고 해서 도망쳤어요. 준호 씨, 유전자 검사해 주실 수 있나요? 준호는 잠시 고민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어요. 도와드릴게요. 일주일 뒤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준호의 유전자 검사 결과와 증거들을 들고 세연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거실로 들어가니 세연과 아버지가 앉아 있었어요. 할 말이 있어서 왔어요. 전 가방에서 서류들을 꺼냈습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예요. 두 개요. 하나는 민수와 아이 사이, 다른 하나는 준호와 아이 사이. 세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준호가 누군데요? 전 준호의 사진을 보여줬어요. 세연 씨 전 남자친구예요. 그리고 뱃속 아이의 진짜 아버지고요. 세연아, 이게 사실이야? 세연의 아버지가 소리쳤습니다. 미안해요, 아빠. 그리고 세연 씨가 저희 아들한테 협박한 내용도 있어요. 이제 결혼은 완전히 끝났어요. 더 이상 저희 아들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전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문제는 그 이후에 시작됐어요. 세연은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임신한 여자를 버리고 도망간 무책임한 남자가 있습니다. 아들의 회사에까지 전화를 걸었어요. 민수 씨가 저한테 책임을 안 져요. 세연은 심지어 저희 집 앞에도 나타났어요. 민수 씨, 나와요. 이웃들이 다 나와서 구경했고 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이 왔을 때 세연은 울면서 말했어요. 저 남자가 저를 임신시키고 책임 안 져요. 하지만 경찰은 저희 편을 들어줬어요. 이미 모든 증거를 보여줬으니까요. 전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명예훼손과 협박으로 고소하겠습니다. 재판날 법정에서 세연과 마주했어요. 저희 변호사가 증거를 제출했습니다. 이것은 유전자 검사 결과입니다. 피고인이 임신한 아이가 원고의 아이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리고 피고인이 원고에게 보낸 협박 문자 메시지입니다. 준호도 증인으로 나왔어요. 네, 아이는 제 아이가 맞습니다. 최종 판결이 나왔습니다. 피고인은 원고에게 명예훼손 및 협박죄로 벌금 오백만 원과 함께 위자료 삼백만 원을 지급하라. 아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법정을 나서는데 세연이 뒤에서 말했어요. 미안해요. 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렀어요. 천천히요. 아들은 처음엔 집에만 있으려 했지만 전 매일 아들을 밖으로 데리고 나갔습니다. 공원을 걷고 카페에 가고 영화를 봤죠. 회사에서도 조금씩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진실이 밝혀지자 동료들의 시선도 달라졌죠. 민수 씨 힘들었죠? 이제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아들은 다시 일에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아들이 말했어요. 엄마, 저 상담 받아볼까 해요. 심리 상담이요. 좋은 생각이야, 민수야. 아들은 석 달 동안 상담을 받았어요. 엄마, 전 저를 너무 책망했던 것 같아요. 이젠 저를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났어요. 계절이 바뀌고 또 바뀌었어요. 아들은 새로운 취미를 찾았습니다. 등산이었죠. 엄마, 주말에 같이 산 갈래요? 산을 오르며 아들이 말했어요. 엄마, 이번 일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사람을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거요. 그리고 저 자신을 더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도요. 정상에 올라 도시를 내려다보며 아들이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이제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엄마. 아들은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저녁 아들이 집에 와서 말했어요. 엄마, 저 오늘 누군가한테 커피 한 잔 사줬어요. 회사 후배요. 천천히 친구로 시작해볼까 해요. 아들의 얼굴에 수줍은 미소가 번졌어요. 오랜만에 보는 표정이었죠. 상처는 아직 있었지만 아들은 더 강해진 모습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지독한 십 분의 상견례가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바꿔놓을 줄 누가 알았을까요? 하지만 인생은 늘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요. 중요한 것은 어떤 상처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지금 아들은 출근하고 친구들을 만나고 웃고 살아가고 있어요. 평범한 일상이죠. 하지만 그 평범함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젠 압니다. 전 여전히 시장에서 반찬을 팔아요. 부끄럽지 않아요. 제 삶이니까요. 가끔 아들이 시장에 들러요. 엄마, 오늘 장사 잘 돼요? 짧은 대화지만 그 속에 많은 것이 담겨 있어요. 우리가 함께 견뎌낸 시간들이요. 그날의 상견례는 악몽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의 시간은 분명 성장의 기록이었어요. 삶은 또다시 흐릅니다. 상처를 안고 기억을 품고 하지만 멈추지 않고요. 어제 아들이 말했어요. 엄마, 전 이제 정말 괜찮아요. 그래, 민수야. 넌 할 수 있어. 십 분의 상견례가 시작이었다면 지금은 새로운 시작이에요. 아들의 새로운 인생, 우리의 새로운 일상이요. 저녁이 되면 아들이 집에 와요. 함께 밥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죠. 그게 전부예요. 삶이라는 건요. 십 분의 상견례는 끝났지만 우리의 삶은 계속됩니다. 상처는 흉터가 되고 흉터는 추억이 되고 추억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요. 삶은 또다시 흐릅니다. 우리를 씻고요. 멈추지 않고 흐르죠. 그게 삶이니까요.